여러분 안녕하세요. 1학년 미술 4주차 첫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이어서 김승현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과제 제출한 거 잘 봤습니다. 저한테 궁금한 점이 있으면 꼭 서진솔에 과제 제출할 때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보고 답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강의 오픈 시간이 변경됐어요. 저번 주까지는 그 전주 금요일에 아마 수업을 그때부터 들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부적정 수강 관련해서 자꾸 문제들이 있어서 이번 주부터는 강의 당일날 오전에 오픈이 돼가지고 정말 딱 수업 시간부터 들을 수가 있을 거예요, 수업을. 제가 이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여러분 부적정 수강을 하게 되면 과제를 제출했어도 출결 관련해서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수업 들을 때 꼭 그냥 한 번에 잘 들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저번 주에 제출한 과제를 봤는데 한 340명 정도가 제출을 했어요. 근데 선생님이 나름 굉장히 디테일하게 과제 안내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의 출제 의도랑 좀 다르게 해석을 해서 과제를 작성한 학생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좀 어려웠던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과제에 대한 안내도 한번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1학기 동안 어떤 수업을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단원명은 우리를 둘러싼 시각문화예요. 우리가 지금 아마 여러분이 아마 자는 시간 빼놓고는 시각 매체에 계속 노출이 되어 있을 거예요. 뭐 핸드폰은 여러분이 아마 손에서 놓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컴퓨터나 TV나 아니면은 뭐 길거리에서 들려오는 잡다한 뭐 소음들이나 뭐 신문, 잡지, 책, 문제집, 뭐 기타 등등 모든 시각 매체에 여러분이 거의 24시간 노출돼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이제 이런 현상들이 점점 심해지면서 여러분이 우리를 둘러싼 시각 문화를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고 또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수업 내용으로 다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학습 목표를 읽어보면 첫 번째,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시각 문화를 찾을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각 문화의 가치를 알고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 입니다. 여러분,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얻고자 하는 걸 생각을 한다면 제가 좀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 미술 과목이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메인 과목은 아닐 거예요. 아마 뭐 미술 전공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뭐 내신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중간 기말고사 이제 필기 시험을 보는 그런 과목들에 비해서는 아마 좀 부담을 덜 갖고 있는 학생들이 대부분일 텐데, 이 수업을 통해서 저는 이 수업만을 위한 과제를 하기보다는 나의 어떤 삶의 태도를 갖추는 데 있어서 조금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왜냐면 선생님이 수업에서 제시하는 모든 과제들은 결국에는 여러분의 시각적 문해력을 키우기 위한 과제를 제출하는 건데, 방금 말했듯이 뭐 핸드폰, 컴퓨터, TV, 기타 등등 이런 시각 매체에 노출돼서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만의 어떤 기준이나 아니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이 무분별하게 이런 방대한 정보들을 그냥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저는 조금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얼마 전에 그 텔레그램 박사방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면서 그런 유해한 정보에 노출될 수 있는 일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아니면 윤리적인 부분이랑도 좀 연결이 되겠지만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지 않고 그냥 나에게 보여지는 내가 들을 수 있는 그냥 그런 정보라고만 생각하고 그냥 그 정보들에 나를 노출시키게 된다면 그렇지 않으려는 태도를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제 가까이는 내 주변 환경, 그리고 멀게는 뭐 더 이제 범위를 넓혀가서 점점 이제 우리를 둘러싼 시각 문화를 해석하는 능력을 좀 키웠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수업을 계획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 주 과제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수업에서 우리 미술 선생님이 과제를 하나 내주실 거예요. 좀 곰곰이 잘 생각해서 잘 적어가지고 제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랑 한 학기만 수업한다고 저번 시간에 안내를 했어요. 자, 한 학기 동안 중간 기말 시즌에 맞춰서 두 가지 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 첫 번째는 디자인의 시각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마음을 담은 책가도 그리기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주마다 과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하나씩 하고 있지만 이것들을 다 묶어서 우리를 둘러싼 시각문화 과제로 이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이 방금 우리 시각적 문해력을 길러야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 올바른 판단을 하고 여러분한테 필요한 유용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걸 알맞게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비주얼 literacy를 갖출 수 있는 그런 과제를 선생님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면은 한 1, 2주는 사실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이 뭐 영화를 보여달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자유시간을 달라고 하기도 하는데 선생님은 그때 플로리다 프로젝트라는 영화를 보고 이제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비주얼 literacy라는 게 나는 이게 좋다 싫다 아니면은 뭐 재밌다 재미없다 이런 좀 단순한 선호도를 이야기하는 거에서 좀 더 발전을 시켜서 그 정보를 해석하고 그걸 통해서 우리 생각을 좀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밝은 화면이랑 그다음에 주인공들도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해맑아요. 근데 이 영화가 담고 있는 메시지는 사실 그거랑 정반대로 굉장히 어둡고 심각하고 뭐 그런 사회적인 이면들의 이슈들을 다루고 있는데 그 이제 시각적인 화면이랑 그 다음에 이 영화가 담고 있는 메시지가 서로 어우러지면서 혹은 충돌하면서 우리에게 어떤 느낌으로 어떻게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런 이질적인 표현 방식과 의미가 우리한테 더 효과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보고서를 작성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가 끝나면 우리가 기말 시즌에는 책가도 그리기를 할 건데 사실 이게 여러분한테는 조금 더 재밌게 다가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머리 아프게 뭐 분석하고 찾아서 뭐 예시를 뭐 내가 다시 한번 개선을 하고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이 활동이 여러분한테 조금 더 재밌을 수는 있는데 책가도 그리기는 일단 조별 활동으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발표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학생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의견을 제시하고 뭐 계속 이제 조별 활동을 하면서 서로 피드백을 주고 받으면서 작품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개학을 한다고 해도 여러분이 이런 너무 가까이서 얘기하면서 하는 활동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원래는 순서가 이게 앞에 있는 이게 우리 처음 활동이었는데 선생님이 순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 책가도 그리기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다음 주에 다시 설명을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일단 디자인의 시각으로 우리를 둘러싼 시각 문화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알아볼 거예요.
<laughs> 자, 여러분, 선생님이 여기 문제를 하나 써놨어요. 자, 시각문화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 것일까? 근데 여기 하필 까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네. 이거 제가 의도한 게 아니라 <laughs> 옮기면서 이렇게 밀려왔나 봐요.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PPT를 만들어 오라고 그런 과제를 내주고 아니면은 뭐 어떤 미술이니까 여러분이 시각 자료를 이제 제출하는 과제를 내면 꼭 이렇게 보는 사람에게 어떤 불편함을 줄 수 있는 <laughs> 이런 결과물을 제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뚜다다다다다 이렇게 타자를 쳐서 그냥 제출할 수도 있지만 보는 사람한테는 이게 이 혼자 떨어진 글자가 되게 불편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조금 낫게 한다면 주는 띄고 것일까? 얘네들을 한 번에 붙여서 이렇게 또 하는 거는 그나마 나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말이 이어지는 말인데 뭐 했습니다에서 다만 여기 앞 밑으로 딸랑 내려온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아, 이것보다는 조금 나은 방법이 있겠구나 이렇게 한 줄로 정리를 한다면 보는 사람이 조금 더 편하게 이 문장을 읽을 수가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제 이런 자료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생각으로 제시했던 과제가 우리 생활 속 디자인 개선하기였어요. 자, 지금 보면 이거 선생님이 학교 돌아다니면서 찾아가지고 사진 찍어서 첨부를 했던 건데 이거는 교무실 안에 있는 스위치의 모습이에요. <laughs> 이게 선생님이 나쁘다, 잘못됐다라고 가져온 예시는 아니고 우리가 주변을 한번 이렇게 둘러보면 얼마든지 조금 더 낫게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선생님이 하셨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하셨을 때 이 출발은 어떤 불편함에서였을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이런 글씨들이 만약에 안 써져 있다면 그냥 습관적으로 4개의 스위치를 다 한번 눌러봤을 거예요. 그래서 껐다 켰다 하면서 이게 어디지? 막 이러면서 다 한 번씩 눌러봤을 텐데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누군가가 불편함을 느꼈겠죠. 그래서 이제 견출지에다가 작게 써서 복도 쪽, 칠판 이렇게 써놨는데 <laughs> 자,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는 뭐라고 써 있었는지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냉장고는 또 이 견출지도 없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얘만 이렇게 떨렁 또 다른 종이로 여기서 보면 또 이걸 통일성이라고 <laughs> 말하기에도 좀 그렇지만 얘네 세 개는 다 견출지에 글씨가 써 있는데 얘 혼자서 다른 종이에 붙어 있어서 더 이 통일성을 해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냉장고가 스위치, 이 전기가 콘센트가 아니라 이 스위치랑 연결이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끄면은 냉장고 전원이 꺼진대요. 그래서 냉장고 전원이 꺼지면 안에 있는 음식들도 다 상하고 그러면 그것도 청소해야 되고 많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붙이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런 작은 사고들이 있었을 것이며, 스위치를 끄려는 사람들한테도 일일이 다 얘기를 하다가 방법을 찾다가 이제 이렇게 아마 스위치 <laughs> 커버가 변신을 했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냉장고 이 스위치 위에 스카치 테이프가 엄청 여러 겹으로 막 붙어 있어. 그래가지고 얘를 끄지 못하게 여기를 딱 고정을 시켜 놓으셨어요. 그리고 <laughs> 이 위에 빨강색으로 매직으로 칠해 놓으셨어. 이거 절대 절대 누르지 마시오. 어떤 이런 강렬한 메시지를 <laughs> 담고 있는 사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 보면은 주의, 냉장고 스위치 꺼지 마시오. 이렇게 써 있었는데 꺼지, 끄지도 아니고 꺼지 마시오. <laughs> 이렇게 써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보고 누군가는 그냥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미술 수업을 <laughs> 듣는 사람으로서 한 번쯤 더 시선을 주는 게 어떨까, 선생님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과제의 처음 시작은 뭐였냐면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이런 식으로 급하게 이면지에 어떤 뭐 가시성이나 가독성을 고려하지 않고 급하게 그냥 그 상황을 좀 개선해 보고자 이렇게 붙여놨던 그런 것들을 좀 깔끔하게 더 좋게 보기 좋게 바꿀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에서 좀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 좋겠다는 취지로 과제를 제시했는데 이 선생님의 의도와 좀 다르게 해석한 학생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선생님이 옆에 그래가지고 이 종이 있잖아요. 얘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요 네모나게 다시 만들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이 만든 예시작이 완전 이거 100점이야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게 정답인 것도 아니에요. 선생님도 역시 뭐 디자인을 전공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거는 어떤 그런 디자인의 법칙에 따라서 제작한 이미지도 아니기 때문에 꼭 너네 나처럼 이렇게 해 라는 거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조금 이 전보다는 깔끔하게 정리를 한 느낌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laughs> 합니다. 이게 프린트를 했을 때는 이 벽 색깔 연보라색이랑 되게 비슷했는데 또 이 화면상에서는 굉장히 핑크로 나타나네요. 자, 어쨌든 선생님은 이 네모 사이즈를 출력했을 때 이 스위치 요 전체 커버 사이즈랑 똑같이 설정을 해가지고 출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옆에 딱 붙였을 때 뭔가 너무 작아 보이거나 너무 커 보이거나 이러지 않게 딱 뭔가 대칭을 이룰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로 한번 설정을 해봤고, 그 다음에 냉장고 특히 중요하잖아요. 냉장고 스위치 절대 꺼지 마시오. 그래가지고 냉장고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서 여기에다가 일러스트를 첨부를 했습니다. 선생님 사실은 이 냉장고 원래 이렇게 위에 냉동고가 있고 아래에 냉장고 있는 그 우리 옛날 냉장고, 선생님의 나이가 드러나는 그런 냉장고 <laughs> 디자인을 그렸다가 한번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냉장고인 거 좀 알아보겠나요? 여기 얼음 나오는 거. <laughs> 이렇게 최대한 단순화시켜서 표현을 했는데, 그리고 스위치 전원을 끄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켜둔 상태로 놔둬주세요. 이런 의미로 여기에 on이라는 영어 글자를 써서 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냉장고 스위치를 항상 켜주세요. 절대 끄지 마시오 보다는 켜주세요가 뭔가 부정적인 의미를 조금은 없애고 요청하는 그런 느낌의 문장을 한번 적어봤어요. 그리고 이 공간이 학교 안에 교무실이기 때문에 여기 선생님이 이런 학교 마크를 집어넣었고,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쓸데없이 글자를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만드는 과정을 오늘 예시를 한번 들어줄게요. 선생님이 있잖아요. 그 출근할 때 우리 아파트 상가 앞을 지나가는데 거기 앞에 작은 주차장이 있어요. 근데 주차장에 자꾸 상가 그 분들 말고 다른 사람들이 불법 주차를 하나 봐요. 그래서 그 앞에 되게 무시무시하게 막 쇠사슬이랑 막 그 빨강색 그 표지판이랑 이런 거를 막 잔뜩 묶어가지고 바퀴 채움? 막 이렇게 써놨어요. 바퀴도 아니야. 여기도 꼭 이렇게 굉장히 창의적으로 <laughs> 맞춤법을 창의적으로 그러시는데, 어쨌든 뭐 무단 주차 시, 불법 주차 시 바퀴 채움 막 이렇게 해놨는데, 난 그걸 볼 때마다 너무너무나 불편하고 무섭고, 아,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 근데 선생님이 과제를 낼 때 이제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그런 좀 여러분을 보기에 좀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다면 여러분이 다시 한번 그 메시지를 제작을 해서 거기에 붙여놓고 개선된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과제에 첨부하세요 라고 적어놨었는데 그렇게 안 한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그리고 낸 친구들도 한번 그냥 아, 우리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과제를 하는구나, 뭐 이 정도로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선생님이 이 스위치 <laughs> 커버를 보고 아, 나는 이걸 조금은 더 나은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보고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배경을 한번 만들어 줍니다. 선생님은 연보라색의 배경에 어떤 색을 붙였을 때 좀 잘 보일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노란색이 괜찮을 것 같았어요. 더 명도가 높은 색으로 한번 해볼까? 아이고. 일단 배경이랑 좀 어울리는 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테두리는 없앴어요. 테두리는 흰색이나 아니면 그냥 이대로 오려서 붙여도 선생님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배경 위에 붙였을 때 그 느낌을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자, 그래서 일단 배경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주의 냉장고 전원 절대 꺼지 마시오! 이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근데 글이 먼저일까? 아니면은 이 이미지가 먼저일까? 이걸 생각하다가 글보다는 이미지의 크기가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냉장고 이미지가 너무 작아져 버리면 뭔지 잘 알아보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냉장고를 먼저 그리기로 했어요. 냉장고도 이 배경 그렸던 도형이랑 똑같은 도형을 선택을 해가지고, 우리 냉장고는 보통 흰색이 많죠? 흰색. 얘는 이번에는 테두리를 해볼까요? 그래서 흰색으로 냉장고 전체 이 크기를 맞춰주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문이 열려야 되니까 가운데에 이렇게 사각형 도형을 이용해가지고 틀을 한번 나눠줄게요. 너무 두꺼운가? 손잡이가 있어야 문을 열죠. 손잡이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잡이 하나, 손잡이 두 개. 자, 선생님이 과제 제시할 때 얘기했지만 여러분 꼭 선생님처럼 PPT로 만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이 손으로 그려도 되고 그림판으로 해도 되고 뭐 색종이를 잘라서 붙여도 되고 수채화로 해도 되고 뭐 정말 그냥 여러분 사용하고 싶은 방법, 매체 아무거나 편한 걸로 하면 돼요. 근데 제가 PPT로 예시를 보여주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여러분이 이걸 JPG 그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하면 프린트를 안 해도 되고 그리고 파일 첨부하기에도 굉장히 간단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방법을 선택한 거고 여러분은 하고 싶은 쓰고 싶은 방법을 써가지고 편하게 과제를 작성하면 됩니다. 이 수업을 듣고 있는 아직 과제 제출 안 한 학생들 꼭 제출을 해주세요. 얼음, 정수기 얼음 먹는 거. <laughs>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메시지를 이제 써야 될 시간이 왔어. 얘는 네모에다 할까? 아니야. 이번에는 좀 귀엽게 말풍선으로 한번 해볼까요? 말풍선 해가지고 말풍선은 선생님이 이 벽 색깔이랑 좀 맞추고 싶어요. <clears throat> 너무 너무 많은 색이 들어가면 오히려 어지러울 수가 있어서 선생님은 이렇게 좀 사람들이 보고 바로 즉각적으로 알아차려야 되는 부분은 좀 너무 많은 요소들이 들어가면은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 사용도 최소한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주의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선생님은 안 쓸게요. 그래서 냉장고 전원을 항상 켜주세요. 그리고 얘네가 글씨 크기가 이 말풍선에 비해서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 사이즈를 한번 늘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둘이 두 줄인데 너무 붙어 있어. 그래서 줄간 간격을 늘려줄게요. 그 다음에 글자도 약간 두껍게 만들어주고 검정색이 선생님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글자 색깔도 바꿔줄게요. 거의 다 했어요, 우리. 그 다음에 이 위에가 비어있네. 근데 냉장고 전원을 항상 켜주세요. 이 켜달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였죠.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아까처럼 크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얘네도 글자 크기를 키워주고 이렇게 키워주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색깔을 좀 통일을 시켜볼게요. 자, 됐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어요. 자, 진짜 별거 없죠, 여러분. 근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옆에 붙여놓으면은 처음보다는 아마 꽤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이번 수업은 여러분 과제를 한번 점검하는 시간과 그리고 이번 학기에 어떤 수업을 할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우리 내일 화요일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 빨간 날 재밌게 잘 보내고 목요일 수업 잘 듣고 목요일 수업에서 이제 이번 주 과제 안내를 해 주실 거예요, 선생님이. 그거를 이제 토요일 밤까지 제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까도 말했지만 질문이 생기면 꼭 서진솔에 과제 제출할 때 밑에 코멘트를 써주세요. 선생님이 바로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업 듣느라 너무 고생했고 혹시 과제에 대해서 수정해서 다시 올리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선생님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수정해서 제출하는 거는 필수는 아니고 여러분이 아, 내가 이해했던 방향이랑 좀 달랐구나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한번 고쳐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